안녕하세요, 트럭 1번지입니다. 오늘 화창한 주말이 지나가고 한 주가 시작되는 새로운 월요일 아침인데요. 저희 차고지에 와서 사장님들한테 지금 해드릴 차량, 제 옆에 있는 3.5톤 광폭 윙바디입니다. 윙바디 같은 경우에 좀 다양하게 있는데 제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레트가 총 8장이 적재가 되는 광폭 윙바디. 제원은 길이가 5400, 그리고 폭이 2300, 높이가 2300의 제원을 가지고 있고요. 연식은 2019년식으로 주행거리는 짧은 3만 킬로라 되겠습니다. 이 트럭의 가장 포인트라고 하게 되면은 현대 올뉴마이트에서 나온 차량은 170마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스즈 엘프 트럭으로 해서 총 190마력인 올뉴마이트보다 20마력 더 높은 엔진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반적으로 상품화는 완료했는데 연식에 비해서 좀 깔끔한 외관이어서 도색 작업은 진행이 안 됐고요. 이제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만 진행을 한 차량이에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외관 한번 쭉 보시면은 윙에 파손된 부위나 오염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이제 연식에 맞게끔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이 경우 뒤편에는 이렇게 알루미늄 파워 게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 비용 없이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트럭 1번지는 전국의 당일 견적과 당일 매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외관인 한번 보시고 시동 걸어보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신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제가 정리 세차를 완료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실 건 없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여기 오토미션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언급했듯이 파워 게이트 이렇게 리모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한 작업 진행되시고요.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은 운행하신 데는 지장이 없는 3.5톤 이스즈 광폭 트럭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은 저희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조금 더 자세한 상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럭 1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